안녕하세요. 성공을 통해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채널 한삼티비입니다. 이번에는 성공을 의미하는 일곱 가지 신호에 대해서 올리게 되었으므로 끝까지 시청하시어 성공의 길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성공할 운명을 의미하는 일곱 가지 신호. 스스로 성공이 정말 무슨 의미인지를 정의할 필요가 있으며 자신의 목표를 향해 올바른 길을 걷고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성공할 운명을 의미하는 신호가 있을까? 살다 보면 성공하고자 하는 의욕을 고취하는 사람들이나 상황 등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느낀 의욕으로 어떻게 할지는 전적으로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평범한 선택을 할 수도 있고 더 커다란 무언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성공은 일반적으로 직업이나 금전적 안정성과 관련이 있지만 사실은 그 이상의 것이 이번 영상에서는 성공을 향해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는 의미인 일곱 가지 신호를 알아보겠습니다. 성공할 운명을 의미하는 일곱 가지 신호. 행동 중심적이다. 자신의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취하는 과정에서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실패하더라도 목표에 집중하고 계속 전진합니다. 장애물에 걸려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면 결국 원하는 목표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또 책임감 있는 리더가 되어야 합니다. 힘든 일이 될 수도 있지만 때때로 스스로 노력해서 그 자리까지 올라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공한 사람들은 책임감을 가지는 자리를 즐기며 상황을 통제할 줄 압니다. 하지만 리더의 자리에 오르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개 인내심이 부족하고 자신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으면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다. 열린 마음은 성공하는 사람의 필수 조건입니다. 주변 일에 관해 편견을 갖지 않고 마음을 열 줄 알아야 합니다. 많이 배울수록 아직 배울 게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주어진 기회를 활용하게 해주기 때문이며 열린 마음을 가지면 새로운 발상을 하고 끊임없이 자기 믿음에 도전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매일의 목표를 세운다. 많은 사람이 목표를 세우는 것이 나는 무엇을 가장 이루고 싶지? 혹은 오 년 후에 어떤 모습이 되고 싶은가? 를 묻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매일의 목표를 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잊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목표는 자칫 올바른 길을 보는 시야를 잃게 할 수도 있습니다. 매일 달성할 수 있는 작은 목표를 세우면 최종 목표에 도달하는 것을 쉽게 하고 목표 달성에 관해서 더 희망차게 생각하게 합니다. 삶을 일종의 계단으로 보자. 첫 계단을 오르지 않고서는 꼭대기까지 다다를 수 없과 같은 것입니다. 과거 혹은 실패에 갇혀있지 않는다. 그동안 자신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됐던 과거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미래에 있을지 모르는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과거를 꼭 필요한 도구로 사용합니다. 과거에 했던 모든 것 때문에 지금 위치에 올랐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과거에 할 수도 있던 혹은 해야 했던 일들을 생각하는 것으로 시간을 낭비하면 성공에 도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변화에 적응하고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하고 미지의 것을 편안하게 생각하고 항상 만반의 태세를 갖추는 것이 좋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한다. 자기 능력을 기반으로 합니다. 자신을 더욱 경쟁력 있게 만들 기술들을 믿고 사랑하는 일을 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자기 약점에 관해 잘 알고 있어야 하며 자신에게 부족한 점을 채워줄 타인의 기술들을 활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혼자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없는 것이고 필요한 때에 적절한 사람을 찾아서 도움을 얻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능력이 있는 다른 사람과 책임을 나누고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자신의 힘을 최대한 사용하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적절한 야심을 가지고 있다. 자신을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매일 삶이 던지는 도전을 마주할 준비를 하는 사람이라면 확실히 목표를 달성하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야심은 매일 끊임없이 긴 시간을 일하는 것만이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야심이야말로 목표를 위해 노력해야 하는 진정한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영혼은 자신이 하는 일의 의미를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말해줍니다. 자신이 하는 일의 의미를 알면 끈질기고 거침없이 목표로 향하게 합니다. 개선에 대한 열정을 느낀다. 최고가 되고자 하는 마음을 품는 사람은 성공을 할 운명입니다. 진정으로 성공하기를 원하고 목표를 달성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계속 부정적인 것들을 바꾸고 더 나아지고자 하는 열정을 느낍니다. 이런 추진력이 있는 사람들은 항상 최고가 되고 성공할 수 있도록 개선할 수 있는 점들을 찾습니다. 당신도 성공을 위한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요? 현재 당신이 가는 길, 가고자 하는 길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가시는 길을 재점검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듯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